예, 안녕하세요. 멜론캣입니다. 예, 저번에 제가 이제 이어폰이 필요해가지고 톤프리를 구입했었는데요. 이게 헬스장에서 <laughs> 쓰면은 휴대폰하고 이제 두 개를 갖고 다녀야 되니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스마트폰 어디 거치하기도 불편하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요거 하나 장만했습니다. 예, BT101이고요. 아이리버 겁니다.
예, 박스를 열어보니까 헤드폰 있고요. 그 다음에 매뉴얼, AUX 케이블, 그리고 USB 케이블이 있네요. 예, 지금 충전시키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상태 표시 LED가 있고요. 지금 충전 꽂았는데 이게 조금 단점인데 짧아요. <laughs> 길이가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그리고 LED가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이게 가까이서 봐야지 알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빨간불이 이게 잘 안 보여요, 솔직히. 이 제품의 특징을 보시면 요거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예, 여기 TF 카드가 들어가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충전 포트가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게 헤드폰 포트 AUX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요게 마이크가 내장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컨트롤 버튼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적으로 보시면은 여기가 접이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나왔다 들었다 하고 이렇게 접히고, 가죽 재질 같아요. 예, 귀가 참 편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연결해서 잘 되는지 볼게요.
이게 제품 자체가 아이리버 거여서 그런지 몰라도 음질은 나쁘진 않았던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요 부분이 있어요. 요 부분. 이쪽 이런 마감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조금 싼티가 <laughs> 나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웠고요. 예, 그것 빼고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